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숲을 직접 방문하거나 주변의 수목원을 방문했을 때 쉽게 만날 수 있는 꽃들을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덧붙이다 보니 콘텐츠의 길이가 좀 길어지는 관계로 1부와 2부로 나누어 구성해 보았습니다. 각각의 콘텐츠들은 앞쪽에 간략하게 이름과 꽃사진을 소개한 다음 뒷부분에서는 각각의 꽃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차분하게 꽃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쩌면 인류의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만들어지는 아름다움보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 대한 갈증은 더 커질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태숲의 자연 미인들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이 꽃의 이름은 국화과의 개망초입니다. 학명으로는 Oryza annuus라 부른답니다. 어린이들이 계란 프라이 꽃이라고도 부르는 이 꽃은 겨울을 나고 이듬해 초여름에 꽃을 피운다 하여 두해살이 풀로 구분한답니다. 한국전쟁 당시 군부대의 장비에 묻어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대표적인 귀화식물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 녀석들의 원산지는 다름 아닌 북아메리카랍니다. 달리 부르는 이름으로는 계란꽃, 개망풀, 외풀, 넓은잎 잔풀꽃, 장꽃풀, 돌장꽃 등이 있습니다. 망초라는 꽃 이름은 조선이 망할 무렵에 많이 핀 꽃에서 유래되었으며 개라는 접두어는 여기에서 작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메꽃과의 갯메꽃입니다. Calystegia soldanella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이 꽃은 바닷가 모래에서 자라는 덩쿨성의 여러해살이 풀로 분류한답니다. 매라는 말은 제사상에 올려놓는 밥을 일컫는 말인데 궁중에서는 밥을, 동물을 기르는 곳에서는 먹이 등을 이르던 표현이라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매는 먹이나 밥의 옛말이거나 높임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메꽃은 뿌리가 굵고 영양분이 많아서 옛날에는 흉년이나 보릿고개의 식량을 대신해서 먹는 구황식물로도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갯이라는 접두어는 바닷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달리 부르는 이름으로는 개메꽃, 해안메꽃 등이 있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국화과의 고들빼기 꽃입니다. Youngia sonchifolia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이 꽃은 전국의 산과 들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노란색의 꽃을 피우는 두해살이 풀로 분류한답니다. 씀바귀의 잎 모양이 타원형이면서 가장자리가 매끄러운 반면 고들빼기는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고들빼기는 약간의 쌉쌀한 맛과 향기가 일품이어서 봄철 음식의 재료로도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특히 전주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인삼을 씹을 때와 비슷한 맛이 난다 하여 인삼김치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난초과의 광릉 요강꽃입니다. 학명으로는 Cypripedium japonicum이라 불리는 이 꽃은 광릉 수목원에서 처음 발견되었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여러해살이 풀로 분류합니다. 이런 종류의 꽃들을 오래전에는 개불알 꽃이라 하였는데 이름 부르기가 어색하다 하여 복주머니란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복주머니란 중에서도 이 꽃의 모양이 옛날에 여성들이 사용하던 요강의 모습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꽃말은 숲속의 인어로 되어 있네요. 이 꽃의 이름은 양귀비과의 괴불주머니 꽃입니다. Corydalis pallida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이 식물은 시냇가와 같이 습기가 많은 곳을 좋아하는 두해살이 풀이랍니다. 전통시대의 어린이들이 주머니 끈 끝에 차는 삼각형 모양의 놀이개를 괴불이라 불렀답니다. 오늘날에는 휴대폰을 장식하는 액세서리쯤으로 비유해 볼 수 있겠네요. 일반적으로는 물고기를 괴불이라 하는데 식용으로 사용하는 온갖 동물의 살코기를 부르는 대표적인 이름이라 생각하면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대부분 노란색의 꽃을 피우지만 자주괴불과 큰 괴불주머니는 자주색 꽃을 피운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국화과의 구절초입니다. Chrysanthemum zawadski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이 식물은 여러해살이 풀로 분류된답니다. 구절초란 음력 9월에 꺾어서 식용 또는 약용으로 사용하는 풀을 한꺼번에 모아 부르는 단어였는데 언제부턴가 들에 피는 작은 국화들 중 하나를 구절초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루받이 전에는 꽃잎이 다홍색을 띠다가 가루받이가 끝나면 흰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높은 산에서는 눈 녹은 7월쯤에 꽃을 피우고 낮은 지역에서는 4월이나 5월쯤에도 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꽃의 이름은 양귀비과의 금낭화입니다. 학명으로는 Dicentra spectabilis라 부르며 여러해살이 풀로 분류된답니다. 금낭화는 옛날에 동전을 저장하는 비단주머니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래서인지 꽃 모양을 보고 있으면 아이들이 세뱃돈을 받아서 넣어두는 비단주머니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꽃의 모양이 남성성과 비슷하다는 의미의 한자로도 표기하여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꽃의 이름은 국화과의 금불초입니다. 학명으로는 Inula britannica라 부르며 다른 이름으로는 들국화, 여름국화, 오풀이라 불리는 여러해살이 풀이랍니다. 금빛 찬란한 부처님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부처님 하면 석가모니불을 생각하지만 불가에서는 진리를 깨달은 자의 보통 명사라고 한답니다.
가장 평범한 꽃이 어느 순간 금빛 부처가 되듯이 세상의 선남선녀가 모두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가르침을 꽃 이름으로 표현한 것 같아 성스러운 느낌을 갖게 하는 꽃이랍니다. 이 꽃의 이름은 장미과의 기생란입니다. 학명으로는 제폴 에네스 로세아라 부르며 나도 샤프란이라 불리기도 한답니다. 어쩌면 이 꽃의 이름은 매창이라는 기생의 시조에서 유래한 듯 합니다. 등잔불이 그물어갈 때 창전 짚고 드는 님과 옥용종 날이 을제 다시 안고 눕는 님을 아무리 백골이 진토된들 잊을 줄이 있으랴란 시조를 보면 두 연인의 몰래한 사랑을 향기 짙게 표현한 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꽃의 이름은 매자나무과의 깽깽이풀이랍니다. 학명으로는 제포로니아 두비아라 부르며 잎의 모양이 연잎과 비슷하다 하여 황련이라고도 불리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우거진 숲속의 반그늘 상태에서 발견한 보랏빛의 이 꽃은 신비감을 더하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그러다 보니 무분별한 남획으로 인해 지금은 멸종위기식물로 분류되어 있답니다. 줄기가 없어 뿌리에서 잎이 바로 나오는 특성으로 인해 서론의 불심 또는 안녕하세요 라는 꽃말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꽃의 이름은 꿀풀과의 꿀풀꽃이랍니다. 학명으로는 프루넬라 벌게리스라 불리는 여러해살이 풀이랍니다. 꽃잎을 뽑아 맛을 보면 꿀의 단맛을 강하게 느낄 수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다른 이름으로는 꿀방망이가 있는데 이 또한 다른 식물들에 비해 꿀이 많아 곤충들이 좋아하는 꽃이라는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영어로는 Asian Self Heal이며 추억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50대 이상의 분들에게는 어린 시절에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꽃이기도 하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꿩의다리 꽃이랍니다. 학명으로는 돌릭트럼 코리아남이라 불리는 이 식물은 잎의 모양이 물속에 피는 연꽃의 푸른 잎을 닮았다 하여 연잎, 꿩의 다리라 불리기도 한답니다. 잎자루가 세 개로 갈라지고 각각의 잎자루에 세 개의 잎이 달린 모습이 삼지, 구엽초와 비슷하면서도 독성이 강한 여러해살이 풀로 분류된답니다. 아마도 잎자루가 세 갈래로 나누어지는 모습이 꿩의 다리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 아닐까 합니다.
이 꽃의 이름은 백합과의 나리꽃이랍니다. 학명으로는 Lilium lancifolium이라 불리는 여러해살이 풀로 산에 피는 백합쯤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백합의 뿌리는 양파와 비슷한 비늘줄기로 되어 있는데 그 껍질이 약 100겹 정도에서 붙여졌다는 주장도 있고, 줄기와 잎 사이에 열리는 검정색의 열매가 많다는 의미로 붙여진 이름이란 주장도 있습니다. 산에 피는 백합들 중에는 나리 이외에도 원추리라는 것이 있는데, 나리꽃이 꽃대와 수직으로 지면을 향하는 반면 원추리는 꽃대와 같은 방향으로 하늘을 향해 꽃을 피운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능소화과의 능소화입니다. 학명으로는 Campsis grandiflora라 불리는 갈잎, 넓은 잎, 덩굴성 식물로 금등화나 양반나무라 불리기도 한답니다. 능가할 능과 하늘소의 한자 의미를 결합해보면 다른 나무를 휘감으면서 하늘을 향해 높게 올라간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또한 자라는 특성이 등나무와 비슷한데 황금색의 꽃을 피운다 하여 금등화란 이름이 붙여졌으며, 추위에 약해서 봄철에 새싹이 늦게 나오는 것이 마치 동작이 느린 양반들과 같다 하여 양반나무라 불리기도 하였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바늘꽃과의 달맞이꽃이랍니다. Oenothera biennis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두해살이 풀로 밤에 피는 대표적인 꽃 중에 하나입니다. 낮에는 잠을 자고 밤이 되면 꽃을 핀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그리움과 애절함을 표현하는 시나 노래 가사로 많이 이용되기도 한답니다. 이 꽃은 겨울에서 이른 봄까지 밭이나 뚝의 가장자리에 납작 엎드려 푸른 잎을 내다가 6월부터 노란색의 꽃을 피운답니다. 이 꽃 또한 개망초와 마찬가지로 북미의 인디언들이 약초로 활용했던 꽃인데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이후에 들어왔다 하여 해방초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닭의장풀과의 닭의장풀 꽃이랍니다. Commelina caminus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한해살이 풀로 닭의 미식개라고도 부른답니다. 원래는 달개비처럼 세 장의 꽃잎으로 되어 있지만 아래의 꽃잎 하나가 퇴화되어 푸른색 꽃잎이 두 장처럼 보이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꽃잎 모양이 닭의 벼슬처럼 생겼으며 시골의 닭장 주변에서 잘 자란다 하여 닭의장풀이라 불리게 되었다네요. 당나라의 시인 두보는 이 식물을 꽃이 피는 대나무로 표현하기도 하였는데 오늘날에는 방사선에 민감하여 방사능 감지식물로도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꽃의 이름은 초롱꽃과의 도라지꽃이랍니다. Platycoron grandiflorum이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여러해살이 풀로 이 꽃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면 우뚝 솟은 돌과 어리고 장가지라는 의미가 합해져서 돌 플러스 아지가 된 다음 도라지로 발음이 부드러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지는 작고 귀여운 것을 가리키는 옛말로 강아지, 송아지 등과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
전설 속의 유래를 찾아보면 유학을 떠난 친척 오빠를 기다리다 할머니가 되어 죽은 어느 산골마을 도라지라는 처녀의 무덤에서 핀 꽃에서 유래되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차나무과의 동백꽃이랍니다. 학명으로는 카멜리아 자포니카라 부르는 늘부른 넓은 잎 작은 키나무로 우리나라의 남부지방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입니다. 곤충이나 바람을 이용하여 수정하는 일반 식물들과 달리 동백꽃은 동박새라는 작은 새가 가루바지를 해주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동백에서 백은 잣나무를 나타내는데 세상이 온통 하얗게 눈으로 뒤덮여 있어도 잣나무처럼 꿋꿋하게 푸른 잎을 유지하는 식물이라는 의미가 합성된 단어라고 합니다. 이것은 양귀비과의 두메 양귀비꽃이랍니다. Papaver lauroceraum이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두해살이 풀로 꽃의 수명이 단 하루뿐이어서 하루살이 꽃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이 식물의 씨앗에서 추출해내는 아편 성분이 마치 현종을 현혹시킨 양귀비와 같다 하여 우리나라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한자로는 항아리앵, 조속으로 앵속이라 부르는데 곡식을 담는 공 모양의 항아리쯤으로 이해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두메가 백두산을 의미하기 때문에 두메 양귀비는 백두산에서 자라는 양귀비라 할 수 있겠죠. 이것은 백합과의 둥글레꽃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Polygonatum alatum입니다. 일반적으로 녹차는 녹색의 잎을 사용하지만 둥글레차는 뿌리를 이용하여 차를 끓여 먹습니다. 흉년이 들거나 보릿고개 시절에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둥글레의 뿌리를 캐어 먹기도 하였습니다. 잎끝이 둥글게 모아지는 특성에서 이름의 유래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잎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말로 옥죽이라 부르기도 하였으며 신선들이 먹는 음식이라 하여 선인반이란 이름도 가지고 있답니다. 지역에 따라 괴불꽃, 죽내풀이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것은 물풀의 나무과의 라일락이랍니다. 학명으로는 Syringa dilatata라 불리는 갈잎 넓은 잎 작은 키나무로 수수꽃다리라 부르기도 합니다. 꽃이 피는 순서가 수수 이삭과 비슷하다 하여 오래전부터 이 이름이 사용되었다는 설도 있고 이삭이 설렁이는 소리를 본떠서 생긴 말이라는 주장도 있다고 하네요. 지금도 풀대나 잔가지나무들이 바람에 자주 흔들리면서 낙엽이 우수수 떨어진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종합해보면 수수꽃다리는 원추 모양의 꽃송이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에서 유래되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무환자 나무과의 마로니에 꽃이랍니다. 학명으로는 Aesculus turbinata라 불리는 갈림 넓은 잎 큰키나무로 잎이 7장이란 뜻의 칠엽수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잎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5엽, 6엽, 8엽인 것들이 간혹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잎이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5엽이나 6엽인 상태로 관찰된답니다. 서울의 대학로에는 마로니에 공원이 있는데 이 공원에 칠엽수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마타리과의 마타리꽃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Pechurinia scabiosifolia입니다. 황금색의 금마타리는 꿀이 많아 곤충들이 많이 모일 뿐만 아니라 양봉 농가에도 유익한 식물입니다. 또한 말들이 좋아하는 풀이라는 마초로 불리기도 한답니다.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면 크다라는 뜻을 가진 말이라는 접두어와 길다는 뜻을 가진 다리가 합쳐진 말다리가 마타리로 부드럽게 변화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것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매발톱 꽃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Aquilegia buergeriana입니다. 꽃의 뒷모습이 독수리의 발톱을 닮았다 하여 매발톱이란 이름을 갖게 된 여러해살이 풀이랍니다. 학명의 아퀼레지아라는 라틴어로 독수리를 뜻한다고 합니다. 매발톱 꽃은 흰색, 보라색, 분홍색 등의 여러가지 색깔의 꽃을 피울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든 잘 자라기 때문에 가정이나 학교에서도 화분을 이용하여 쉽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이것은 돌나물과의 매화바이솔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Rosselia sidoides이며 와송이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와는 기와를, 송은 소나무를 뜻합니다. 정리해보면 지붕의 기와에서 자라는 소나무라는 의미로 풀이될 수 있겠네요. 이 식물은 선인장이나 알로에처럼 줄기나 잎에 많은 양의 수분과 양분을 저장하고 있는 다육식물입니다. 따라서 매화 바이솔은 바이솔의 매화처럼 생긴 꽃을 피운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은 엽기과의 며느리 밑집게 꽃이랍니다. 덩굴성의 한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Persicaria senticosa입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갈등을 생각나게 하는 이 식물은 덩굴줄기와 잎사귀의 가장자리에 잔가시가 많이 나 사람의 살에 닿을 경우 피부가 심하게 손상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려움증에 시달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지금과 같이 부드러운 화장지가 없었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주로 부드러운 나뭇잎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며느리에 대한 시어머니의 마음을 섬뜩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식물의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목단꽃이랍니다. 이 식물의 학명은 Paeonia suffruticosa라 불리는 갈잎 넓은 잎 작은 키 나무로 모란이라는 순수 우리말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원산지인 이 꽃은 중국의 남성을 상징하는 꽃이고 작약은 여성을 상징하는 꽃으로 유명합니다. 꽃이 크고 탐스러워서 부귀영화라는 꽃말을 포함하여 중국에서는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꽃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목단이라는 이름은 주로 뿌리를 말린 약재를 부르는 이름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부처꽃과의 목백일홍 꽃이랍니다. 이 식물은 Lagerstroemia indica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갈잎 넓은 잎 큰키나무로 배롱나무라는 순수 우리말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백일홍은 꽃피는 기간이 100일 정도 되는 식물의 이름입니다. 따라서 목백일홍은 나무에 피는 꽃이 약 100일 동안 피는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나무줄기를 손톱으로 긁으면 간지럼을 타는 듯 나무 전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여 간지럼나무라 부르기도 하고 추위에 약한 특성 때문에 양반나무란 이름도 갖게 되었답니다. 이것은 아욱과의 목화꽃이랍니다. 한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Gossypium indicum입니다. 고려말 문익점 선생이 목화씨를 부채 뚜껑 안에 몰래 숨겨서 가져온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귀화식물이죠. 목화의 꽃말은 어머니의 사랑이고요. 아욱과 식물들이 다 그러하듯이 무궁화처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이 되면 시들고 필 때는 흰색이지만 질 때는 옅은 붉은색으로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답니다. 순백색의 꽃은 화려하기보다는 우아하고 정겨우면서도 신비감을 느끼게 해준답니다. 이것은 물봉선화과의 물봉선 꽃이랍니다. 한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Impatiens textori입니다. 물봉선의 꽃말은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인데 이것은 순결을 뜻한답니다. 식물들은 씨앗을 퍼뜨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는데 물봉선은 강한 자극이나 충격을 받을 경우 씨앗이 수류탄처럼 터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드리면 자폭하여 순결을 지킨다는 의미로 꽃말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영어로는 Touch me not라 부른답니다.
이것은 물풀의 나무과의 미선나무 꽃이랍니다. 갈잎, 넓은 잎, 작은 키의 이 식물은 Abeliophyllum distichum이라는 학명으로 불립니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충북 진천과 괴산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식물 중 하나입니다. 백과사전에 따르면 미선은 꼬리 미자와 부채 선자로 풀이하는데요. 이것은 열매의 모양이 마치 둥근 부채를 펴놓은 것처럼 아름답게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남획으로 인하여 멸종위기식물로 지정되어 있는데 미국의 식물원에서는 이를 잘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러니컬하죠? 이것은 가지과의 미치광이꽃 풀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Scopolia japonica입니다. 야산에 묶어둔 소가 미쳐 날뛰기를 반복하자 주민들은 소의 하루 일과를 관찰하게 되었는데 어떤 풀을 먹고 나면 이러한 현상이 반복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풀의 이름을 미치광이 풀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이 풀은 온몸이 모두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열매와 뿌리의 독이 강해서 옛날에는 사약을 만드는 원료로 천남성과 함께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콩과의 박태기나무 꽃이랍니다. 갈잎, 넓은 잎, 작은 키의 이 식물은 Cercis chinensis라는 학명으로 불립니다. 중국이 원산지이며 자홍색의 꽃을 피운답니다. 봄이 되면 쌀알만한 꽃봉오리가 가지에 무더기로 달리는데 마치 밥알이 붙어있는 모습을 연상케 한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쌀알 같은 꽃이 달린다는 미화목, 붉은색의 꽃이 가지마다 가득 달려있다는 뜻의 만조홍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에서는 구슬나물 꽃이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이것은 국화과의 벌개미취 꽃이랍니다. 여러해살이 풀인 이 식물의 학명은 Aster koraiensis Nakai입니다. 미선나무처럼 우리나라에서만 자라는 한국의 대표적인 식물로 고려 쑥부쟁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벌이라는 접두어는 넓은 들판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들에 피는 개미취라 풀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라는 접미어는 어린 순을 채취하거나 나물을 무쳐 먹을 수 있는 식물들에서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랍니다. 벌개미취의 뿌리는 자원이라 불릴 정도로 한방에서 매우 중요하게 사용되는 약재이기도 하답니다. 이것은 장미과의 벚나무꽃이랍니다. 여러분들이 봄철에 쉽게 볼 수 있는 벚꽃 대신 보기 힘든 겹벚꽃 사진을 소개합니다. 갈잎, 넓은 잎, 큰 키의 이 식물은 Prunus cellulara라는 학명으로 불립니다. 접두어 겹은 기본 꽃잎은 물론 생식기관이 작은 꽃잎으로 변하여 겹쳐지는 꽃에 사용하는 말이랍니다.
한국에 와있던 카톨릭 신부가 한라산에서 1908년에 처음으로 왕벚나무를 발견하였고, 이어 1912년에는 독일인 식물학자에 의해 학명으로 등록됨에 따라 일본의 상징식물인 왕벚나무가 그 왕벚나무의 자생지가 일본이 아닌 우리나라의 제주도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봄철에 아름다운 벚꽃을 즐기더라도 이 점은 꼭 기억하고 널리 알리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장미과의 병아리꽃나무의 꽃이랍니다. 갈잎, 넓은 잎, 작은 키의 이 식물은 로도타이포스 스캔덴스라는 학명으로 불립니다. 순백색의 하얀 꽃을 병아리에 비유한 데서 유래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식물은 병아리꽃, 죽도화, 개 함박꽃나무로 불리기도 하는데, 여기서 개라는 접두어는 작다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작지만 색깔이나 생김새가 함박꽃과 비슷하다는 관점에서 개 함박꽃이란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의지와 왕성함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군요.